아유, 좋습니다.
티샷은 한 번만 원샷온리.
즐거운 라운딩 하세요.
네.
아, 저거 살았어? 이상하지? 죽어야지.
Area.
Good shot. 62 좋습니다.
그래서 12는 그게 파4예요.
아, 그게 버디가 이글이야? 오.
파4에서 그렇게 한 거예요.
아. 오, 초반부터 73이요. 기가 막히구만.
Good shot.
짧어.
야, 짧아요?
Nice. 좋다.
붙었다.
어우, 내리막이다, 내리막이다. 아이고, 좀 짧다. 아유, 짧어.
그린 스피드가 뭔가요?
어?
그린 스피드 약바예요?
약봐. 와!
Nice.
Nice 파. Nice.
아유, 아까비.
어우, 짧아, 짧아. 어우. 푹 내려간다. 어쩔 수 없다. Nice 파.
Nice 파.
Good shot. 오, 넘어갔다. 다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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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바뀌었더라고.
Penalty area.
아, 말렸다. 말렸슈! 멀리건! <laughs>
Penalty area.
어디가? Nice. 오! 우와! 야, 그걸 올렸네. 죽었다? 바로 죽었네? 또 죽었어. 아, 체력이 나 좋아, 이렇게.
Penalty area.
아우, 짧아. 올라가나? 큰가? 호호호. 아이고, 홈런입니다. Nice. 됐어.
Nice.
Concede, concede 버디.
Nice 버디.
더 가야지. 아이고. 와. 이글 찬스.
깨진 공이다. 아이씨.
잘 쳐.
약해, 약해.
아, 멀리건.
예.
아이언도 내려와 또.
헐, 헐, 헐.
야, 깨진 공이네.
이래서 자기보험 쳐야 돼.
자용 써.
올라가야 돼, 그게 무조건.
자기 거 써야 되겠다, 진짜.
자기보험 쳐야 돼. 이래서.
27.
약하면 또 안 올라가는데.
아이고, 짧다.
어.
어?
Concede bogey.
이게 뭐여? 이글이 보기가 돼야.
약과 적응이 안 돼요. 안 올라가면 안 돼요. 또 내려와요, 그러면.
이것도 약해? 야, 이것도 약해?
쭉 올라가야 돼.
이것도 약했어?
우리 아고 형한테 10,000원
약해?
약해요.
줬어.
왜 이렇게 안 가?
어휴.
뭐야?
Concede triple bogey.
Nice!
어, 나
샷! 와, nice draw! 요것도 two on입니다. 아이언 two on입니다, 이건 또. 아, 60 나왔다. 어거지로.
야, 나와버렸어.
페어웨이로 가자.
야. 네.
호호.
에이.
Penalty area.
자, 이제 배수진 칩니다. <laughs>
네.
멀리건.
결국은 쓰네요.
양쪽 모두 해저드라 위험합니다.
Nice. 우와.
와,
아, 오른쪽이다.
아까비 올라갔나?
올라간 것 같은데?
올라갔어. 오.
여기는 안 올라가는 게 나은 자리인데.
또 이글 찬스야.
왜 아니
크다.
크면 안 돼.
커. 이것도 크다.
어?
자, 하는데.
네, 미리 쳐보면 아는데.
보시니까
아, 근데
이게 지금
우와, lucky lucky.
그게 대회 세팅이 돼야 돼요.
올라가네.
걸리.
이것도 약한데.
짧았어. 너무 약하게 쳤어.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약반.
아니, 지난번에 대충 맞췄는데 이번엔 안 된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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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야, 내려간다.
야야야.
또!
와, 이게 내려가.
아, 내려간다.
Nice.
가자.
오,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Bogey.
꽝!
오.
꽝!
오, 오.
아우, 아까비. Nice 버디.
Nice.
버디.
Concede birdie.
꽝! 아하. Nice 파.
Concede par.
안 돼.
어이구.
Concede double bogey.
아. Nice.
샤.
똑바로 잘 갑니다.
샤.
짤순이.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Penalty area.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Nice. Nice. 아유, 넘라요.
Nice.
Nice.
오호.
Nice, nice.
어우, 좀 컸.
짧다.
아유, 짧다. 꽝! 들어가자. Nice.
Nice.
어우, 뭐요.
아우.
야! 또 셌어, 또 셌어.
Concede bogey.
조심해야 돼, 이거 가까울수록. 짧아.
Concede par.
아유, 퍼팅에 고생들 합니다.
들어가.
Nice. 아유.
Concede par.
미쳐버립니다, 아주 이거.
야.
셌다.
오.
어, 셌네.
Concede bogey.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계산할 줄 모르니까 기계가 어떻게 계산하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맞아. Good shot.
딱이신데요.
오, 좋다.
Nice.
Good shot.
오. 크지? 아닌가? 딱 좋아? 오, 좀 컸다. Nice. 꽝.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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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우, 아까비.
Concede par.
가자. 됐다.
Nice.
어디?
Nice birdie.
Nice.
Nice, nice. Nice 버디.
아이고, 씨. 반쪽으로 갔네.
Nice birdie.
Nice 버디.
Nice 버디.
Nice birdie.
샷.
오, 60 나왔습니다. Good shot. 자고 있더라고, 전화하니까. Nice. Nice. 야, 오늘 똑바로 치시네. 더 가야 돼. 오케이.
근데 사람이라는 게
오, 이건 뭐예요?
위험하다.
살기만 해라. 아우, 살았다.
어,
오, 다행이다.
<laughs>
Nice.
4m 붙었다.
오, 좋다.
Good shot.
러닝.
너무 약해 쳤다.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오르막 라인.
방향 좋다. 아, 까비.
그러니까 아예 그렇게 때리더라고.
예.
그러니까 어차피 한 컵 두 컵 사이 보니까
Concede par.
예, 예.
인.
센가? 세다.
시작하, 시작.
Stop. Nice 파.
Concede par.
이제 깜깜이 있어도 재미더라고, 어떨 땐 노캐디도.
들어가.
약하게 쳤어, 약하게 쳤어.
<laughs>
아.
Concede.
Nice 버디.
Nice 버디.
Nice.
Nice birdie.
아이고, 왼쪽이야.
이거 뭐야?
너무 긴데.
땡겨졌어. 아니, 땡겨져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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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라, 에라, 에라.
Penalty area.
땡기 많이 나가.
왜냐하면 왼쪽이 퍼트하기 좋으니까 살짝만 틀어.
샷. 네, 왼쪽 좋아요. 왼쪽 좋아요. 어, 나쁘지 않아. 그래서 잡아야겠다.
또 컸나?
이것도 크다.
야,
오이, 큰일 날 뻔했다, 야.
아, 때려 아까워.
우탄. 지우개입니다, 지우개. <laughs>
크다, 크다.
이게 40이 나갈 수가 없는데 오르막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스크린은 스크린대로
오, nice. 바로 지었네. Nice 파.
Concede par.
힘들더라고요.
Nice guy.
네.
오, 까비.
또 더블이야.
Concede double bogey.
아유, 셌어.
짧아서. 도망가.
Concede par.
에이?
오!
Nice par.
아유, 힘 빠져서 떨어졌다.
뛰어나가.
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어, 안 돼, 안 돼.
뭐야?
맞고? 그렇지!
<laughs>
아니.
벽치기야.
진짜로 진짜로 이걸.
답이야, 벽치기. Good shot. 똑바로. Good shot. 자, 깔끔합니다.
아.
Nice.
근데 마이다스님 정도면 소프트베이에서 오비 걱정은 안 해도 되지 않아요?
아, 뒷땅.
야, 이것도 아까 그만큼 공이 다르구나.
Nice on.
아이씨, 왜 이래.
야야야야.
아, 괜찮아.
오.
아이고, 미치겠다.
Nice on. 아, 또 오르막 나왔다.
제가 필드 가면 드라이버를 이렇게 fade
짧다.
이렇게
걸어서 페어웨이.
더 가야지.
아이고, 아까비. 또 짧아? 야, 이거 아니다.
Nice.
Bogey.
꽝.
에휴, 진짜.
아.
Concede bogey.
아, 나가겠다,
가자! 그렇지.
오, nice 버디.
아,
Nice birdie.
다 깠어, 다 깠어.
Nice.
Nice par.
Wow, good shot.
죄송합니다.
아니,
실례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예.
어우.
제대로 왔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장타 선수 치는데.
장타자. 장타자.
우와, 아.
안 돼!
카메라의 저주는 계속 있네.
나왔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죽었어요, 죽었어요.
맞고 살려줘. 오, 살았어.
러프야. 오!
오,
Lucky, lucky, lucky.
오, good shot.
Good shot.
네.
스크린에 최적화됐어요. 항상 가운데에 줄을 그어놓고 <laughs> 딱 줄을 그어놓고 정확하게.
오, 이거 위험했네.
페널티 아.
페널티 에어리어 막창 났어, 막창.
막창 났어요.
막창 났어.
야, 멀리건, 멀리건.
쏘세요.
뭔데요?
막창 나버렸어요.
막창 났어.
오른쪽 저 빨간 라인.
막상 나버렸어요.
아, 멀리 치면 안 되는구만.
Good shot.
살아야지.
그럼요.
네.
됐구먼.
Good shot.
샷.
자, 이번에는 2분이라서 지금 공등을 뛴가 그럴 텐데 지금 몇 번째 홀이죠? 8번 홀인가요?
9번, 9번.
9번 홀인가요? 2분이라 그랬더니
Fairway.
4위야. 공동 4위네.
더블을 두 개를 하고도 2분이 됩니다. 야, 이제는
그럼 뭐.
페널티 구역입니다.
스크린이나 필드나 다 접수를 하고 있는 마이다스네요.
정확하네. 정확하네, 진짜.
몇 명 안 남으셨습니다.
불안불안합니다, 이거. 그만 갑니다.
아,
오케이.
야, 이거. 자, 이거는, 이야.
이거 누구 볼인가요, 이거?
독수리 방 맞네. 와.
우와! 올라갑니다.
아니,
아, 또 이글 찬스.
짧아요. 짧아, 짧아.
올라가.
저는 진짜 오늘 딱 부러운 사람 지금 현재까지 두 명을 봤어요.
퍼팅.
와, 몸 진짜 유연하시네. 만약에 힘을 거야.
블랙스톤 벨포레.
여자분이 스크린 쳐요 그러면 일로 가요.
Nice.
그렇게 그런 재미로 치는 거죠.
오, 방향 좋다. 아, 또 커.
사장님 good shot도 좀 해주고.
큽니다.
네.
아, 옛날에 내 아는 동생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 슛각하고 뭐가
땡겼다.
근데 그게 막 자꾸 막 걸리니까.
그러니까. Nice.
들어가자.
Nice approach.
그렇지.
Concede.
가드파이브 형님이 one shot high 잘 치세요 그러는데, 가드파이브 형님이 형님인가요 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갑장이에요.
아, 그렇죠. 뭐야? 이글이야?
이글
오,
이글 찬스,
찬스지.
이글이야?
이글 찬스.
왼쪽으로 5칸 걷습니다.
역시 거리가 나야지만 이글 try를 할 수가 있구나.
안 되면 저처럼 chip in이나 해야 돼요. <laughs> Chip in 해야지 이글 할 수 있어.
거리가 문제다.
이글 한번 볼까요?
됐다.
이글!
가자.
이글! 이글! 아우!
아우, 날버디.
아까비. 아, 홀컵 받았어, 홀컵.
아깝다.
날버디.
야, 이글이면 2 under로 1등.
아깝다.
그럼 지금 현재 1등일 텐데, 이런 거.
그러니까.
들어가. 드디어.
아까비. 자, 마이너스님 숏까지만 보고 갈게요.
Concede.
여기까지만. 많이 치네.
가자.
오.
아.
근데 숏퍼트는 저렇게 쳐야 되는 게 맞습니다. 뒷골 보고 때려야 됩니다. 근데 약간 열렸기.